옷겜맵이 있다니까? 오늘 해볼 컨텐츠는 은, 은, 은.
나도 옷게임이랑 콜라보를 했습니다.
옷게, 아니 콜라보가 아니지.
콜라보가 아니지.
또 이거 치킨 게임이야. 자, 오늘의 컨텐츠 랭크전인데 옷게임이 또 출시가 됐더라고요.
이거 뭐지? 뭔데?
이건 못 참지. 이건 못 참지.
저는 늘 훈련 좀 하시죠.
뭐야, 왜 이렇게 세? 너 나도 가봅시다. 어, 치킨 게임 너무 재밌겠잖아. 그래가지고 준비했잖아.
아유, 너 이거 짜증나잖아.
저번에 어? 이 옷게임 보니까 그거 생각난다.
짜증나잖아. 뭔데?
프론트맨 그거 기억 안 나? 처참히 너가
<laughs> 음, 처참히 너, 너, 뭔, 뭔데?
처참히 프론트맨한테 밀려서,
너 머리를.
아니 나 프론트맨한테 맞아가지고 얼마나 처참한데. 어? 아, slingshot이 없네.
너,
그럼 방금 들어주고 전투도끼 또 전차폭탄.
음, 음, 프로스트랑,
이게 소멸님 조합이거든요. 그쵸?
수명이죠.
잘 가! <laughs> 총 쏘는 게 안 돼? 네, 죽어. 왜? 너 설마 줌 썼어?
응, 움직였는데?
아니, 왜 움직여? 아, 기모띠. 그만! 보고를 반응하나 보네. 아니, 그 전에 먼저 죽이기. 아!
옷게임 모드 겁나 재밌는데?
괜찮아. 낫을 들어주는 거야. 아니다. 카타나, 카타나. 아, 이건 조금 아니지. 장전은 어쩔 수 없어. 둥. 큰일 날 뻔했네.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너 쐈다? 잘 가고.
이거지, 저거지, 너는 거지, 지금. 이럴 때? 카타나. 뭐야? 어딨어? 기모티. 아! 카타나 썼는데. 내가 이렇게 됐다니. 분명히 카타나 썼는데. 이런 된장, 쌈장, 간장. 바르게. 잘 가시게나. 아. 야, 뭐해? 오, 뭐야, 어떻게 맞췄어? 너 핵 아님? 나 근접 볼게.
무서워라.
여기다 버스트 들어야겠다. 저기 있구나. 기다려, 이 녀석. 숨이 세레모니. 아니, 기모띠.
이건 꿈이야. 오, 겜모드가 너무 재밌는데?
잠깐만요. 나 어디 갔어? 아니, 기모띠. 아니! 그래, 이랬으면. 저희가 이겨드려요. 아니, 방금 전에 어쩔 수 없었어. 와, 잡아냈다!
봤어, 내 카타나? 심리적 팍 해가지고 카타나 쓴 거? 원거리 내가 버스트 보여줄게. 이게 맞네? 어, 삥, 삥, 삥요. 삥요, 삥, 삥, 삥. 아니, 뭐해?
어, 총, 나이스?
어, 나이스? 오, 자, 오늘의 컨텐츠는 랭크였는데 한번 본 거죠?
응.
아니, 왜 청동이냐고 물어보지 마라. 아니, 내 실력이 이렇대.
나 세일하는 것도 없네.
<laughs> 과방에 이거 골라온 적 있죠?
오늘 진, 어, 진짜 겁나 떨렸다.
어?
겁나 저기 떨렸다.
왜?
아니, 그건 떨려.
야, 그거 알아? 랭.
야, 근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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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인롯 훔치게 그 형은 버려놓고 온 거야?
괜찮.
야, 나 그냥 다시 가. 나 그냥 불쌍해 안 되겠다.
안 돼요.
괜찮아?
괜찮. 아, 랭, 랭, 랭. 한번, 어.
아, 진짜 딱
드디어 되었다. 그 드디어 되었다.
어이가 없네. 이, 피, 피, 피.
너 진짜 못, 야, 너 뭐 쓸 거야?
나 버스트.
너 버스트 쓸 거야?
아니?
나 버스트.
나 퍼, 아, 버스트. 아, 뭐지? 나 저, 음, 나 소나. 소나 쓸 거였어.
쓰나?
소나.
어, 뭐야.
한 전쟁.
일단, 아, 오닉스 가시죠.
어,
아니, 건설이면은,
건설. 자,
음, 순한 알피지가네.
잠깐만, 이거.
버스트 쓰세요. 뭐, 우리 이미 끝났어.
잠깐만. 저는,
얘네들 석궁 쓰려고 한다. 어, 뭐야? What the?
음, 버스트.
일반 무기가. 그래, 나 활을,
리볼버. 음, 가방.
총검 써줘야겠다, 오랜만에.
오랜만에 버스트다.
총검 쓰는 맛이 또 있지. 이 크로스, 오, 오, 칼찌 형님이다.
방금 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일, 칠, 어, 어,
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칼찌 너무. 뭐야. 자, 칼찌는 뒤로 공격해야 되잖아? 그래서 폭동 방패를 껴놓으면 못 때리지 않을까? 나는 엄청난 추리가 나오게 됩니다. 질풍참.
알피지를 밴하면 안 됐었어.
내가 밴했어.
그래. 나 당근 컨텐츠 마지막 수단이 알피지밖에 없는데? 어떡하냐? 쟤 온다, 쟤 온다, 쟤 간다. 죽어라, 죽어라, 이. 어디 갔어, 한 명? 한 명 어디 감? 어, 저기? 응? 오케이, 내가 근접 붙음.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아니, 잠깐만요. 근데 에임 실력 뭐임? 진짜, 지, 진, 진짜 뭐임? 잘 가시게나. 와, 역시 리볼버. 혹시, 혹, 혹시 버스트랑 오랜만에 써줍시다. 나 버스트, 야, 나랑 똑같이 들어. 폭동 방패랑. 이렇게.
나 폭동 방패가 없어.
아니, 이건 뭔. 내가 침착하게 간다. 내가 폭, 내 씨포, 어, 뭐야. 누구세요?
응?
누구세요? 누, 누구세요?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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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나이스고요. 문짝으로 맞을래? 야, 덤벼. 완벽한 매드무비. 누구, 뭐 하세요? 웃기게 또 에 웃기게, 어, 맞아, 활. 활이었구나, 너. 웃기게 또 뭐 하십니까? 왜 없어? 누구라이? 총검 제목, 총검을 나 조금 맛있게 쓸 자신이 있어! 어, 뭐야. 저 녀석. 역시 문짝 스매싱!
와. 너무 좋네.
체력 오 남아놓고 문짝으로 때려 눕혔습니다. 이게 바로 나야.
문짝으로? 나는
문짝으로. 문한짝 떼어가지고 내가. 오케이, the fire.
웃기끼던 이거 뭔데?
아, 아, 기모띠. 나 똑같이.
야, 한 명 떨어져 죽었던데?
뭐야. 오케이, the. 오, 이거지. 문짝 플러스 리볼버.
문자. <laughs> 검은 문자.
이 문짝이 실행스럽다. 저희가 이겨드림. 어? 죽으라.
누구세요?
음,
문자 폭발? 얍.
사랑해요.
안녕히 계세요. 안 기모디. 이겼어, 근데. 우기끼, 우기끼, 너무.
사랑해요.
우기끼, 어, 나 너무 아파요. 나 진짜 진심으로 아파요. 활로 한 대 두드려 맞은 것 같아요. 막아, 막아야지. 아.
괜찮아. 한 판인데?
활에는 뭐다? 아니, 아니, 근데, 아이템.
봐준 거야, 이번 판은.
아, 인정? 인정? 내가 실포로 한 명 마무리 지어줘야 돼.
십 퍼센트 마무리하는 거 겁나 짜증나. 어?
그래서 쪼득 한 다음에, 이렇게 빼꼼샷? 어, 뭐야, 맞았어. 왜 죽음?
너 때문에. 너의 십 퍼센트 맞고 죽었는데?
팀은 실포 안 돼.
십 퍼센트 안 돼? 그러니까 너, 너 먹었, 너 맞아?
오케이, 너무.
나 누구 십 퍼센트 맞고 죽었어.
근데 실포는 일단 안 해. 어, 완벽한 매드 무비. 완벽한!
괜찮아?
봐줬어! 봐, 봐줘, 봐, 봐줬어.
아줬잖아.
그래, 봐.
다, 다 봐줬어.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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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줬어. 너 아이템 바꿔.
너무 줬어.
너 때문에 급사까지 오면 너 진짜 트롤이다. 아니, 뭐야? 진짜 누, 누구세요? 이것 좀 같이 붙어. 명브러전 덤비라이. 나이스! 한 명. 더블 킬! <laughs> 이거지. 너 머리카락 빠졌어.
죽였어? 나 재결합해?
재결 let's go. 너해!
했어.
와, 이거 너무 빡빡이 맨인데? 와, 이거지. 이, 이거지. 이, 이거지. What the.
이거지.
잠만요. 예. 야, 아크네메 되면은 저거 주는 건가? 나 지금 삼백 점이거든? 클레만 돼도 엄청 기쁠 것 같아.
야, 그, 너 형은, 형.
뭐? 아, 괜찮아.
<laughs> 야! 아니, 나 버리고 왔어, 형.
아, 조용히 해.
인성 논란.
조용히 해.
인성 논란.
쉿.
<laughs>
인간이야.
야, 뭘 거야?
넌 어디?
나? 그래, 교차로 하자. 못 쓸 거야.
야, 일단 훈아 금지시켜주기만 해봐라.
이거 훈아랑 크로스보 금지시켜야지.
야,
같이 써!
나는
못 써, 이제. 어? 방패 진짜 하지 마세요. 아니, 약간 뭔가 이상해.
잠깐만.
이럴 때는 바로 뭘 써야 된다?
이럴 때는
알피지를 써야 된다. 이 말이야. 아니, 활 쏘자, 우리. 내가 알아둔 소멸님의 조합 있거든.
가봐.
이게 또 요즘에 유행이요.
뭔 유행이요.
내가 전투조끼로 확 썰면 다 죽어나가는 이게 유행이요.
유행 다 지났어. 그다음에 그 영상 어디서 어디 있었냐?
응, 기모. 어. 다 피해, 다 피해.
뭔데?
수고 싹! 안 돼.
어떻게?
어, 누구세요?
데미지 백 가, 데미지 백 같다.
봤어? 이거야. 어, 뭐야. 진짜 누구세요? 살려줘. 쟤 뭐, 어디 갔어? 걔 어디 갔어?
몰라.
저 있다. 오케이. 내 생각에 전투조끼 민원 한번 넣으면 돼.
와!
이거야. 이거야. 이거라고. 웃기기 더 파이.
뭐 웃기기도 파리가 왜 나와?
너는 한 방에 죽으니까 나오지, 이제. 나 올라가서 쟤네들 공격한다. 나 풀 차징이야, 지금. 우기기 우기기 원했어. 아니, 아, 쏘라고요! 아니, 리볼버를 그때 지금. 아니, 뭐, 저딴 똥으로 쏴, 야. 바꿔. 그냥 써, 지금. 아니, 잠깐만요. 에임이 답답할 지경이야. 어, 어, 네, 네! 어, 네, 네! 웃기겠다.
너!
와, 방금 전에 무슨 알피지 소리 났는데도 살아. 이게 우리의. 뭐라고요? 쉘!
이야.
굿. 따봉을 할 만큼 좋단 말이야.
가방은 나 한 번밖에 못, 한 번도 못 썼어, 나 가방은. 왜 새로 샀어? 근데 한 번도 못 썼다니까? 얼마나 억울해.
난 도끼.
이거 파리.
나 열, 열쇠 오십 개 뽑았어.
뭐지? 뭐지? 야, 줘봐. 나 캐리 해줄게. 너 컴퓨터 좀 바꿔줘. 알롭드 아니야? 알롭드님 아니야? 오, 순간적으로 반말이 나왔네. 알롭드님 아니야?
뭔가, 뭐가?
이, 이 캐릭터 알롭드님 같은데?
음, 아까 진짜, 어- 아까 겁나 멋있다. 아까 진짜 멋있었어.
근데 약간 이게 조금 이상해.
내가 한 번 중에서 아까가 제일 멋.
알롭드님이 약간 그 랭크 브론즈라고? 말이 안 되는데? 잘 가세요. 내가 풀어줘. 죽어? 이거야. 내 캐리 봤어? 야, 너 몇 딜이야? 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 뭐야? 내, 내 딜이 요만큼밖에 없다고? 이 코딱지만한 거라고? 어, 진짜 누구세요? 어, 누가 나한테 쐈어. 어, 진짜.
뭐,
뭐야?
오케이!
봤어? 이거야.
대결 앞에?
아니, 나 이제 컨텐츠 그만 풀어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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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오늘의 컨텐츠는 어디서? 여기서 마무리. 그럼 이만 램. 음, 그 전에 갈 게 있습니다. 잠깐만요. 저 진짜, 진짜 잠깐만요. 어. 잠깐만, 뇌정지 왔다. 이거야. 구, 두. 아니, 두개 아니야. 돌이야. 구, 구. 뭐라고요? 두, 러. 그럼 이만 름.
아, 잠깐만요. 아, 그, 뭐,
아니, 름. 름.
무.